And you?
어.
Oh, bless you. 재채기. 자. <laughs> 보면서 애비 애비 하는 중. Hi.
뭐하나?
Yes? Yes? <laughs> 같이 꺼가지고 멈췄어.
괜찮은데?
Freeway, highway가 아니고 freeway인가 여기는?
그러니까 freeway라 하네.
우와, 미국이다. <laughs> 완전 미국. 멋있네.
기름
오늘의 날씨는 추. 어두컴컴하죠? 저희는 지금 시간은 몇 시?
아홉 시 반.
지금 시간은 시간은 보여주고 싶다. 시간은 아홉 시 반이고요. 브런치를 먹으러 갑니다. 고은이가 추천해준 프렌치 토스트 맛집. 엘에이 와서 처음 먹는 외식 프렌치 토스트.
그렇지. 외식. 부토.
오늘 할게요. 블루잼 crunchy French toast and California omelette.
캘리포니아 뭐.
Bon appétit. 맛있게 드세요. No worries. 맛있게 드셨나요?
내 양 개 많음.
<laughs> 양 개 많은 배 개 터짐.
배 터질 배 터지.
아. <laughs> 어떻게 나오는지 모르겠어.
그럼 이 층일까? 지하 일 층이겠지?
피 원. 짠. Easter Peeps candy. 마시멜로.
우와, 팬케이크.
오, 귀여운데?
귀여운데?
귀여운데? Easter.
저기도 보니까.
자, 여기도 Easter 시리즈예요. 짠, 이것도 Easter egg, creamy egg, Hershey egg, Twix egg?
Oh my god.
미쳤다. 헐. 키캣.
캣.
타겟, 타겟 쇼핑 중입니다.
쇼핑. We are shopping.
<gasps> 이게 진짜 맛있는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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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하루 온종 하루 종일 먹는 Bunny Lindt 초콜릿.
린츠네?
응, 진짜 맛있잖아.
오.
이거 하루 종일 맛있잖아.
맛있잖아. 하나 하나.
잖아 잖아 맛있잖아. <gasps> 더 심한데 여기?
<laughs> 좀 무서운데?
<laughs>
광기인데 이 정도면?
이거 마시멜로다. 그지? 핫초코에 녹여 먹는 광고.
<laughs> 광기. 모든 것들을 다 토끼나 알로 만들어 버릴 것 같은 느낌.
Let's go, let's go, let's go. 머리 괜찮네. 머리가 점점 해그리드 아님?
해리.
해그리드.
또 있네.
내일 보러 간다. 해리포터.
해리 포터.
포터. <laughs> 체리 닥터 페퍼. 헉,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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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골드 골드 색깔.
Oh my god, 저 뭐야?
저거 카페인 프리래.
카페인 있어 원래?
어.
<laughs> 전혀 몰랐고.
이게 진짜 맛있어 이거. 이거 맛있어.
하나 해.
아, 먹고 싶다는 건 아니고 그냥 구경하자.
그래?
얼마나 다 발음 또 이런데 오면 해줘야 된다고 또.
예, 예, 투구리.
<laughs> 어?
<laughs>
오잉?
내 머리.
<laughs> 안 돼.
어. <laughs>
안 돼. 안 돼. 와, 제로, 제로.
솟아 있었는데.
프로틴. <laughs> 재밌어?
재밌잖아.
귀엽네. 와, 흰색 맛있겠다. 흰색. 보자, 종류별로.
뭐야?
어, 피클 맛.
응.
미쳤다. 이런 뭔가 보는 재미가 있다니까. 이게 진짜 맛있어. 치즈 puffs, Cheetos Puffs. 여기는 다양한 리몬, 레몬? 리몬? 리몬 맛. 칠, 칠레 레몬. 맛있겠는데? <laughs> 오리오 세상.
어, 위에.
칩스 아호이도 있다.
아호이.
이건 무슨 맛이야? 이 노란색?
샌드위치 쿠키.
골드네, 골드 오리오.
보여줘?
골드.
Golden. Wow.
와.
진짜 살찌기 좋은 나라. 살찌기 좋은 나라. 하나 집음.
어디? 아, 이미
나 하나 집음. 여기 이런 바 안 돼.
쭉 보자.
이미 쪄 갈 것 같은데?
뻔히, 뻔히.
타겟에서 이걸 사봤습니다. Car spray, Car refresher. 과연 효과가 좋을지. 옆에서 보조는 안 하고 일하고 있고.
괜찮아요?
미국 vibe를 담아보겠습니다. 우! 페덱스. 거기서 뭐 하세요? 거기서 뭐 하세요? 짠. <laughs> 하늘이 맑아졌음. 기분 좋음.
어떠냐?
혼돌 굴 뻔. 이거 찍다 보면 꺼져. 인덕 안녕? 여기까지 온 인덕이.
<laughs> 매덕이 아니?
<laughs>
아, 아직 신호 걸렸어.
어디 있을까 도대체? 알고 봐야 뭐. 가서 꺾으면 뭔가 있을 것 같기도 하고.
어.
일단 여긴 아니고. 저런 언덕 위에 아무것도 없이 사인만 딱 있어야 돼.
그러니까.
아닌가 봐. 어딘지 모르겠다.
좀 아니야.
약간 딱 예상을 못한 순간에 딱 발견하고 싶은데. <laughs> Dumb, Dumb and Dumber. 어, Dumb and Dumber. 에이. 자, go, go 해. Double down. 어. 어.
잘 안 지키고 있어요.
<laughs> 자, 해본다. No effect, no effect로 go.
네,
Ready? 어, 시간, 시간, 시간.
Time is running out. Choose a filter and effect, then touch ready
자, 됐죠?
어.
to continue.
Ready 눌러요.
Okay, get ready.
뭐.
쓰리, 투, 쳐다봐 카메라. 귀여운데? 뽀뽀 갈겨. <laughs> 엠피야. 귀여운데? 웃어! 사이. 귀엽다, 우리. 엘에이 네컷.
엘에이 네컷.
개비쌈. 만 사천 원?
네컷? ten dollars. 오, 이거.
오, 멋있다, 멋있다!
이래 골라. 예, 보여줄게.
멋있다, 멋있다.
Wow. 아. 어, wow. 코리아. 어, 로스앤젤레스가 제일 마음에 든다, 지금까지. 어. 어, 하와이 들어봐. Hello summer. Summer 아니잖아. 오빠는? 뭐가 제일 좋아? 이거 아까 로스앤젤레스. 저 길이 난 가고 싶은 거야. 이메일 해줘.
나온다, 밖에 나와.
Please pick them up outside the booth.
밖에 넣어? 아.
Thank you. Printing.
바이바이. 아, 여기서.
오!
어.
엥? 개 큰데. 아, 만 사천 원 할만하네.
어, 잘라야 되나 봐.
뜯은, 뜯는 것 같아.
아, 뜯는 선이 있구나.
점선이야, 점선.
세 장이 나오네.
세 장이나 주네? 세 장까지.
그러면은 우리가 사천 원에 두 장이니까
<laughs>
세 장이 육천 원이잖아. 그럼, 그럼 두 배네, 가격이.
크잖아, 또. 아, 그래?
아예 두 배인 거네. We are movie star.
비가 오네요. Sorry. 뭐야?
그 앉아있는 그 잼민이 너무 귀여웠어.
어디?
잼민이 아니고 급식이. 미국, 어, 쓰고 있는 게 너무 귀여웠어.
모자 쓰네?
뭔가 되게 순수해 보였어. 신나가지고.
<laughs> 나, 나임, 나임.
<laughs> 강유리가.
내 심부름, 모자 심부름 하는 권성빈. 아, 예! 받았다, 받았다, 받았다. 예!
Guest number ninety-two, sit please.
예! 이거 갖고 싶었어.
Guest number one, three.
이거 맞아? 아, 아 머리가 되게 크나 봐, 나. 이게 좀 작네?
써봐. 안 작아. 전혀 안 작아. 더 모르는 거야.
아, 이렇게 쓰는 거 아닌 것 같은데? 예쁘게 써야 되잖아. 찰리와, 찰리와 초콜릿 공장. 맛있겠다. 우와. 짱 큰데? 맛있다.
응.
음, 찍어 먹어. 맛있어.
Oh my god.
Guest number four, please. Four. Guest number five, please. Five. Guest number seven.
한국 사람 같네, 저 할머니도. 내, 나 아까 저 예쁘다고 하는 사람 할머니 같아. 저 할머니인데.
영어로?
Guest number eleven, please. Eleven.
안 부끄러워?
응. 귀여워.
귀여워라 그랬지? <laughs> 부끄러워.
그거로 그래서? 귀여워.
귀여워. 알바생 같다.
잠깐 쉬는 시간.
모자 쓴 알바 많이 했어서 그런가. 서브웨이, 파리바게뜨.
파리바게뜨. 어? 소녀시대 아니야?
응?
소녀시대.
왜 소녀시대야?
소녀시대 예전에 푸시인가? 할 때.
모자 쓰는, 응.
응.
소원을 말해봐.
소원을 말해봐. 가서 알바래. <laughs> 의리 있어. 의리 있어.
알바생, 알바생.
어디야? 지금.